그럼 그, 고, 고, 아,
디너가, 디너가 저녁, 점심은 구만.
저녁, 저녁은 술은 무한대고.
아니요, 술은 따로 주죠.
술, 술도 따로야? 그럼 확실히 좋은 옷은 줘?
네, 그렇죠. 확실히 디너에 확실히 좋은 생선을 많이 주죠.
민어, 민어랑.
민어는 이제 그 시즌이 있어서 그냥 시즌마다 생선이 계속 바뀌어요.
됐다! 아우! 아니, 손님 앞에서 그러면은 소주 같이 한, 한 병씩 얻어 먹겠네.
네. 그게 어떻게 보면 일의 일부분이죠. <laughs>
아, 그래?
접객을 하는 게 어떻게
아, 근데 먹기 싫을 때도 있겠어.
그쵸. 근데 단골들 오면 어쩔 수 없이 또 주신다고 하면 받아야 되고.
다시 없어, 뒤 없어. 올려, 라인 올려!
민혁 가져와, 가져와, 가져와. 오케이. 오케이. 아, 오케이. 정아, 정아, 정아 해.
유나! 유나 안 되면 뒤도 봐야지.
형, 좀 뛰어줘야지, 형. 가자, 가, 찍어.
정말 미끄럽다.
아우!
자, 고, 고, 고.
누나 끝까지 가야지. 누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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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봐. 형, 형. 뒤 있어, 뒤 있어. 오, 씨. 헤이, 헤이, 헤이. 안 돼, 빼고, 안 돼, 빼고. 던지냐? 오케이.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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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가져가면 가져가면 가져가. 이제 가져야지.
동서가, 야.
안 돼, 누나, 안 돼, 누나. 오케이.
터져, 터져. 어, 가, 가. 됐다, 용수야. 동우야. 성훈아, 야. 앞에서부터 서줘, 서줘. 어, 앞에서부터 잡아줘.
어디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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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자, 라인 올리자.
한 명만, 한 명만, 한 명만.
야, 야, 야.
꼭 그렇게까지 얘기해야 되겠어? 직접 얘기해.
아, 서줘, 서줘. 야, 안 보여, 성훈아.
눌러, 눌러. 나이스. 붙어, 붙어. 가운데. 그렇지. 다시. 아, 미안, 미안, 미안. 아, 아닌데.
형, 내 머리가 무겁잖아. 내려와 빨리.
가자, 가자. 이게, 이게, 이게 봐라.
아이씨. 아! 야, 홍 봐라, 홍 봐.
같이 봐. 내려와, 내려와, 내려와. 한 명만, 한 명만. 됐어, 됐어, 됐어. 다 엎드린다. 자, 자, 몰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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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몰아. 됐다. 헤이, 헤이, 헤이. 아, 어쩌면. 아, 미안, 미안. 보고, 보고, 보고.
브레이크.
간다, 간다.
Nice, nice,
nice, nice. 사이드, 사이드.
주로 먹는 손님들 주로 먹는 술이 뭐야?
거의 사케죠.
우유값 같은 거?
아, 아니요. 그거는 이제 이자카야 이런 데서 파는 거고, 저희는
얘네는 더 한 단계 고급이야?
수입해가지고. 요즘에는 또 유통이 돼서
인기가 많아. 왜 맛있어?
저는 그닥 그렇게 좋아하시는 것 같아요. 근데 제가 알고 있어요. 손님한테 설명도 하고 할 수가 있어요. 정보 정도는.
와이프는 이해해?
술 먹는 거요? 아, 막 이렇게 취할 때까지 먹지는 않아요.
그게, 그게 술이나 먹다 보면 취하는 거니까.
근데 그게 비싸니까 제가 계속 받아 먹기도 좀 제가 조절을 해서.
나와, 나와, 나와!
여기가 예전에 저희 은행 중에서 한번 왔었지 않아요?
이 팀이?
네, 삼 파전
이 팀 왔었어. 아, 타본 적이 있던 팀.
아, 미안.
수석이 어디? 네가 네가 사장이야?
아니요, 아니요. 그 사장은 따로 있어요.
아, 서적이 나오고.
사장이 저랑 동갑이에요.
사장도 괜찮겠네. 그지? 많이
저는 팔 년
그거 하려고 배운 거야?
네. 뭘 먹고 살아야 되지 하는 거.
그래, 가봐! 제껴야 된다!
여기 나이스.
힘이 없네.
옛날보다 많이
됐어, 우리 거.
세게 세게.
예, 롱, 롱바, 롱바.
안돼.
골키! 골키! 중고나라에 팔아.
<laughs>
또 아는 사람은 어느 정도 값어치 알 거 아니야.
그쵸.
모르는 사람들은 씨발 뭐 칼이 왜 이렇게 비싸 이러고.
네. <laughs>
아, 확실히 존나 잘 나가.
칼이요?
잘 나오고. 아는 사람.
아, 아, 칼 많이 써보셨어요?
아니, 아니, 그 티비에 나온 거 보면은 셰프들이 쓰는 칼들 있잖아. 존나게 비싸.
저 비싼 것도 사놨는데, 근데 너무 비싸서 안 쓰게 되더라고요.
음, 팔자.
<laughs> 한 번 쓰고 종이 이렇게 묻혀놓고.
또 써야지 그냥 한, 한 팀에 오면은 두 시간 정도는 잡아야 되네.
네, 두 시간에서 두 시간 반 정도 코스랑
타이밍 뭐 없지, 그런 거.
시간 정해져 있는 데도 있는데 저희는 그냥 딱 저녁 한 타임.
아니, 아니. 그 사람들이 막 세네 시간 막 먹어도 상관이 없냐고.
아, 상관없. 근데 그런,
그 대신 네가 빠져? 아니면 그 자리 뜰 때까지 있어?
아니요, 전 계속, 아예 다 끝까지 있어야 돼요.
네. 몇 시까지 하는 거야?
저희 열 시까지.
어, 아, 확실히 그 금액이 금액인지라 뭐 빨리 빼야, 빼야도 되네. 진짜.
저, 최민식 배우님 많이 오셔서 균형 잘 개그맨이죠.
어, 어, 원래 좋네.
네, 맞아요. 엄청 착하고. 최민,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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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최민식 배우님도 완전 최민식.
최민수. 최민식?
네.
와. 어디 사는데 씨, 그
어, 그것까진 모르겠어요.
너 서현이야?
네?
서현이야, 거기?
아니요, 저 강남.
아, 강남.
네네.
그러니까. 강남은 가까우니까 금방. 아, 확실히 최민식 딱 보면 포스가 있겠다.
완전 근데 엄청 젠틀, 젠틀하세요.
어?
저한테도 딱 봐도 그냥 어리잖아요. 훨씬. 근데도 항상 존댓말 하시고.
어, 존댓말 하지.
엄청 예의가 좋으시고 활발하고. 그분이랑 결혼을 하신 건지 모르겠는데
아, 젊은 사람이야.
막 엄청 이십 대는 아닌데
삼십 대 괜찮겠어.
네.
축구 진짜 안
축구요? 아, 선수요?
잘 알긴 해. 네. 선수 해가지고 지금도 선수하는지 축구 선수야.
음, 엘리트.
엘리트 뭐 그런 식으로 막 했었는데 이제 농구를 보면 이제 대학교에서 하는 게 야, 손님, 씨발, 그 뭐야, 아들내미 뭐 조교님까지 싹 다 알아야지.
<laughs> 아, 근데 그런 얘기를 잘 안 하셔가지고.
이거 해야지. 야! 씨! 송구스러운데 저 알고 계셔야 될 것 같은데 이러면서 싹 내밀라고. 근데 그, 그 사람들이 어? 얼마나 귀엽다고 생각하겠냐. 너한테 어? 이 새끼 뭐, 이 새끼 돈 받으려고 이런 생각을 안 할 거라고. 우리 한 번, 한 번 본 것도 아닐 거 아니야.
네. 한 세네 번.
제가. 아,
진짜로.
아, 옛날에 김혜수랑 본 적 있어. 용산에서.
실제로요?
그냥, 또 우리 호프, 같은 호프집에서 그 용산 그 씨지브이, 거기 용산역 광장 앞에서 술 먹고 있는데, 막, 뭐, 이렇게, 떼거지로 먹고 있는데, 딱 나와서 담배 피는데, 말고, 말도 못 걸겠어.
네. 근데
담배 피고. 존나 오십오 피고. 구독주도 존나 괜찮더라고.
아, 이런
김혜수다! 이런 말도 못 하겠어. 뭐, 옆, 옆에 막 보디가드, 그, 걔를 떠나서 걔 혼자 그냥 포스가 있어.
코스가.
나보다도 나이가 많은데. 아, 근데 진짜 오십이 살인가 그래. 부산 사람. 부산 사람, 유해진, 유해진이랑 사기꾼 중에 보통 사람 아니야. 성철! 성철! 성철 가자! 여기 있어, 물. 어?
어,
어, 있는데 지금까지 못하고.
감사합니다. 네.
그 요즘에 왜 안 와?
아, 너무 바빠요.
음. 음. 음.